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원장님을 촬영 때만 뵙긴 하지만 뵐 때마다 드는 생각이 원장님이 피부가 좋긴 하시구나.
맞아요. 요즘에 제가 해외학회 다니잖아요. 그러면 비행기 사람 자꾸 나 말을 걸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특히 여자분들이 피부가 좋네요, 아니면 뭐 피부에 아무것도 없어요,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야. 나 그때 쌩얼 아니야, 비행기 타면은. 그래야 내가 또 자신 있게 해야지. 나 한국 피부과 의사야. <laughs> K-뷰티 한국 피부과 의사야. 나 자랑스럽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비행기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이랑 친구 많이 됐어요.
원장님이 지난 1년간 어떤 시술을 좀 받았는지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근데 작년 5월에 영국 학회를 가면서 본격적으로 해외에 좀 많이 나가게 됐거든요. 왜냐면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그래서 작년 5월부터 좀 기점을 생각해 볼게요.
네.
작년 이제 5월, 6월 달에 이제 영국 갔을 때인데, 그 당시 때 내가 딱 보니까 눈밑고랑이 막 생기려고 하는 거야. 피곤해가지고. 눈 밑에다가 필러하고, 그다음에 눈 밑이 이제 꺼진 이유가 앞광대가 꺼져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옛날에 한 필러가 많이 녹았더라고. 그래서 앞광대 약간 들어올리면서 눈밑고랑 필러를 하고, 그다음에 피부 표면에다가 피부의 어떤 단단함, 탄력을 위해서 아이 리쥬란을 좀 맞고, 그 다음에 이제 표정을 보니까 조금 표정이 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보톡스 다 이렇게 하고 갔었어요. 그래도 국격을 좀 실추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갔었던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선생님들하고 또 이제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또 얼굴이 너무 크면 안 되니까 또 트리코어라고 해서 티타늄 있어요. 티타늄 하면은 좀 얼굴이 착 달라붙거든요. 그것도 하고 이제 강의를 또 갔었던 그런 적이 있었고요. 또 이때 러시아 선생님들도 우리 병원 왔어. 러시아 선생님들 얼굴 너무 하얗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얼굴에 이제 혈관 레이저랑 토닝을 조금 받았어요. 그래서 얼굴 톤을 조금 밀리지 않기 위해서 <laughs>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고, 이때 일본 선생님들 오셨을 때는 바빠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요. 일본 피부과 여자 선생님 중에 가장 유명한 분이세요. 거의 회장님급이에요. 우리 병원 오셔가지고 같이 덴서티랑 포텐자 공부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웨비나 할 때 가볍게 또 트리코 한 번씩 해줘요. 약간 좀 얼굴에 착 달라붙도록 하게. 제가 아주 셀프로 자주 받는 시술들이에요.
트리코는 금방 받으셨네요. 얼마 안 돼서.
그렇죠. 트리코는 한두 달에 한 번씩 받아요. 그래서 특히나 저희 병원에 오시는 여배우분들이 이제 시상식 가시거나 제작 발표 같은 거 할 때 딱 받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배우는 아니지만 <laughs> 조용히 있을 때 한 번씩 받아요. <laughs> 이때 대만 분들 오셨거든요. <laughs> 대만 분들 오셨을 때 아이 리쥬란 조금 또 한 번 다시 받았답니다. 아이 리쥬란 한 3, 4개월에 한 번 정도 받아요. 제 친구분들 성형외과나 피부과 선생님들도 쉬는 날 만나면은 눈 밑에 아이 리쥬란 많이 맞고 나와요. 단단해지기 위해서. 눈 밑이 가장 피부가 우리 얇은 곳이다 보니까 그쪽이 탄력 떨어지기 제일 쉽거든요. 그래서 눈 밑, 눈 주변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그다음에 중요한 일정, 태국의 스카스 학회 갔잖아요. 이때 또 한 2박 3일 정도의 좀 긴 일정이다 보니까, 특히 또 많은 분들 만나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약간 부족한데 필러 조금 채우고 <laughs> 쥬베룩 볼륨 한 번씩 받았었어요. <laughs> 브라질, 남미와 어떤 전 세계 스카 학회다 보니까 약간 볼륨 채우는 시술을 하면서 트리코어 역시 빼뜨리지 않고 같이 보톡스랑 같이 맞았어요. 왜냐하면 보톡스를 우리가 5월 달쯤에 맞았기 때문에 이제 반년 되니까 11월 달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보톡스 한 번 맞으면서 했었던 부분이 있고요. 11월 달에 레디어스 많이 시술하는 원장님들하고 모였는데 그때 이제 레디어스 서로 맞아보자 해가지고 이제 손등에다 레디어스를 좀 맞아봤어요.
네.
제가 이제 워낙에 손을 하루에 뭐 30번 이상 씻잖아요. 손이 항상 건조하고 좀 푸석푸석한데 그때 맞고 나니까 훨씬 좀 밝아졌어요. 또 홍콩 가기 전에도 살짝 색소 레이저 한번 좀 해주고, 캄보디아 또 마찬가지로 조금 가볍게 스킨 부스터 한번 받았어요. <laughs>
그때는 어떤 스킨 부스터 하셨나요?
이때는 메쿰이라고 해가지고 콜라겐 부스터인데 티나면 안 되다 보니까 큐어젯으로 맞았어요. 큐어젯으로 하면 티나지 않게 딱 몇 시간만 붉어지거든요.
어.
주사바늘 자국 나면은 바로 당장 이제 학교 활동하기 어려우니까. 또 제가 중요한 게 3월에 대만을 2박 3일 갔다, 우리 피디님 같이 갔다 왔잖아요. 또 트리코하고 색소 레이저 한 번씩 또 받고, 그리고 제가 density 발표하고 라니까 density 살짝 받았어요.
음.
그때 또 사람들한테 저도 density 받고 왔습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density 가볍게 받았었던.
음.
그리고 인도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네.
인도 갈 때는 워낙 햇빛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미리미리 광손상을 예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큐어젯 스킨 부스터 한번 받았어요. 왜냐하면 큐어젯은 쇼크 웨이브 충격파다 보니까 그런 광손상이나 어떤 피부 구조적인 문제들 해결해 주거든요. 이때 원래 이전에 필러랑 조금 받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 받은 거야. 그래서 인도를 갔다 와가지고 사실 필러 보톡스를 맞고 다시 대만에 갔다 왔어요. 최근에 마지막 8월에 일본 갔을 때도 또 한국 국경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또 광복절 근처였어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laughs> 약간 국뽕에 차가지고 트리코 딱 한번 받고 그걸 갔다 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나 너무 지금 시술 중독자 같지 않아? 근데 좀 적절하게 받고 있고 과하게는 안 받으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서 너무 중요한데 빼먹은 게 고주파 시술들. 고주파랑 보톡스는 제가 6개월 딱딱 맞춰서 맞거든요. 캘린더에 표시까지 해서 받아요. 사실은 작년 4월에 density 받고, 작년 10월에 셀프 받고, 올해 4월에 다시 density 받고, 고주파랑 보톡스는 날짜 체크하면서 맞고, 그 다음에 얼굴 윤곽은 사이사이에 이제 트리코라고 티타늄 받으면서 관리하는데 조금 살쪘거나 조금 부해 보이면 그때 울쎄라라든지 리니어지 가끔씩 받고, 이런 식으로.
음.
쌍둥이인데 한 사람은 꾸준히 보톡스 맞고 한 사람은 안 맞고 차이가 많이 나죠.
음.
미간 쪽 이런 데 보면은 확실히 이런 전체적으로 눈가라든지 다르죠.
아. 음.
이마 미간 보면 다르다 보니까 저도 지금 보톡스 거의 맞은 한 15년 됐어요. <laughs> 꾸준히 맞고 있어요.
오.
그래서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는 첫걸음 같은 게 보톡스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직업적으로 또 보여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만은 좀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처음에는 이런 보톡스라든지 고주파 이렇게 예방적으로 하시는 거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각각 가지고 있는 이제 취약한 점들이 있거든요. 골격의 문제, 뭐 지방의 양, 피부 두께 때문에 이 받아야 되는 시술들의 우선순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를 만나면 이제 제가 우선순위별로 해서 이런 순서들의 이런 분류 쪽에 있는 걸 먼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좀 계획을 세워드리고 디자인해드리고 그렇게 하는 게 제가 많이 하고 있는 일들이죠.
음.
사실 저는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시술을 별로 안 받는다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바빠가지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부지런히 받았네요.
<laughs> 했는데? 아니, <laughs> 그러니까요.
부지런히 받았네요. 나 몰랐어. 몰랐어.
항상 주기에 맞춰서 좀 과하지 않고 욕심내지 않게 즉각적 효과 나타나는 시술도 있지만 뭔가 장기적 효과를 보는 시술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빨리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천천히 자기 주기에 맞춰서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를 잘 계획을 해줄 수 있는 선생님과 만나서 꾸준히 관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기 피부를 잘 이해하는 선생님과 만나시길 바래요. 앞으로 뭐 내가 어떤 걸 받아야 될지 뭐 이런 걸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또 시술 티어 영상 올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